최근 방송가에서 가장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슈퍼맨이 돌아왔다. 별표 별표의 최신 에피소드에서 배우 박수홍이 아내 김다예의 출산 후 상태와 관련된 안타까운 소식을 공개한 것입니다. 더불어 박수홍이 딸에게 김씨 성을 사용하기로 한 결정이 논란을 일으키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전말과 그로 인한 파장, 그리고 박수홍 부모의 반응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박수홍과 아내 김다예는 최근 방송에서 김다예가 출산 후 겪고 있는 심각한 우울증을 고백했습니다. 김다예는 출산 이후 신체적, 정서적으로 큰 변화를 겪으며 출산 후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수홍은 아내의 고통을 옆에서 지켜보며 큰 슬픔을 느끼고 있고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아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다예는 출산 후 우울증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며 가족과의 관계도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상태가 공개되자 많은 시청자와 팬들은 놀람과 함께 걱정을 표명했습니다. 출산 후 우울증은 많은 여성들이 겪을 수 있는 문제지만 유명 인사인 김다예가 이를 공개적으로 언급하면서 더 많은 이들이 출산 후 우울증의 심각성에 대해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박수홍은 아내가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도록 곁에서 함께할 것이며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김다예의 회복과 치료 과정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들의 용기와 진심 어린 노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가장 큰 논란을 일으킨 것은 박수홍이 딸에게 김씨 성을 물려주기로 결정한 부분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자녀가 아버지의 성을 물려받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에서 박수홍의 결정은 매우 이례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박수홍은 이에 대해 김다예의 가족과의 연대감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딸의 성을 김씨로 결정함으로써 아내와 아내의 가족과의 결속력을 더 강하게 만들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통을 깨는 결정이 아니라 가족 간의 화합과 사랑을 중시한 배려 깊은 선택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박수홍의 부모는 아들의 이 같은 결정에 대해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전통적인 가족 관습을 중시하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딸에게 김씨 성을 물려주는 결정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특히 박수홍의 부모는 아들의 결정을 두고 왜 그렇게까지 해야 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불만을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박수홍과 부모 간의 갈등이 심화되었으며 가족 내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은 흔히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박수홍 가족의 내면적인 문제가 공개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부모는 박수홍의 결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그들의 입장에서는 전통과 관습을 깨는 것이 쉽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박수홍의 결정을 두고 팬들과 네티즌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박수홍과 김다예의 상황에 깊은 공감과 지지를 보내며 김다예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박수홍의 결정이 단순히 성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가족 간의 연대와 사랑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평가하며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반면 전통적인 가족 구조를 중시하는 일부 네티즌들은 딸에게 아버지의 성이 아닌 어머니의 성을 물려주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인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박수홍의 결정이 지나치게 감정적이라고 비판하며 더 깊은 고민이 필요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의 가족을 둘러싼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문제를 넘어서 한국 사회의 전통과 현대적인 가치관 사이의 갈등을 보여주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박수홍의 딸 성씨 결정과 김다예의 출산 후 우울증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동시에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박수홍과 그의 가족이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그들의 용기와 사랑을 응원하고 있습니다.